네, 세 번째 경기는 레알 마드리드와 나폴리의 경기입니다.
이거는 저부터 할게요.
네.
네.
장현님 먼저 하시니까. 나폴리의 폼은 뭐 지금이 아주 절정이고 드리스 메르텐스 선수가 지금 자신의 커리어 최고입니다. 지금 예전에 뭐 네덜란드 있을 때보다도 지금 더 좋은 상황에 놓여 있어요. 그 나폴리에서는 거의 메르텐스 선수가 지금 메시고 이제 밀리크 선수가 또 부상 복귀해서 나올 수가 있으면은 이른바 M&M 메르텐스 and 밀리크 뭐 이런 조합까지도 아주 잘 나올 수도 있는데, 그리고 이제 레알 마드리드의 문제는 뭐냐면 올 시즌 레알 마드리드의 수비력은 바르셀로나 이상으로 전혀 신뢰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사실은 그 계속적으로 사실 수비 쪽에서는 문제가 있었음에도 장기간 무패를 달려오기는 했으나 사실은 수비 면에서의 불안감은 계속 상존하고 있었거든요. 나폴리는 말씀드렸던 대로 화력이 지금 아주 충만한 상태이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요거는 레알이 살짝 이길 가능성이 높다.
살짝 레알 승.
왜냐하면 제가 봤을 때는 나폴리 역시도 수비에는 조금 문제가 있고, 그 나폴리 선수들의 수비진의 어떤 순발력이나 이런 부분이 과연 이제 레알에게 무실점으로 막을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저는 좀 상당히 의문이 있는데다가, 그 나폴리가 중원에서부터 사실 공격적 재능 있는 선수들은 또 좋아요. 좋은데 중원에서의 수비력에 있어서도 저는 레알을 상대한다면 나폴리는 약간 불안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레알도 수비가 상당히 불안하고 나폴리의 공격이 좋긴 하지만 나폴리 역시도 레알에게 실점 안 하기는 어렵고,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이 경기는 아마 예상컨대는 뭔가 좀 난타전 형태의 흐름이 되는데, 역시 라모스 장군 같은 분이 존재하고 계시는 레알이 네, 마지막에라도 결국은 한 골이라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경기는 꼭 그렇게 되리라는 법은 없습니다만 예를 들어 3대2 뭐 이런 어떤 표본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어떤 매치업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라모스 타임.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레알도 상당히 좀 고생할 수도 있겠으나, 그리고 레알의 지금 문제는 이제 모드리치 선수를 비롯한 중원 선수들이 이제 이날 뛸 수 있는 아주 좋은 컨디션 상태가 되느냐. 그런데 다행스러운 것은 카르바할, 마르셀로 양 윙백은 이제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레알이 이 양 윙백이 또 존재하면은 호날두 선수라든가 공격진까지도 덩달아 살아날 수가 있고, 나폴리는 상대적으로 레알 같은 공격력을 세리에 아에서는 그렇게 많이 경험했다고 저는 생각되지 않아요. 그런데 그 나폴리의 올 시즌 전체적인 수비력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으로도 좀 불안한데 레알의 공격력을 대응하게 됐을 때는 저는 더 불안해질 수 있다. 그래서 나폴리도 실점을 꽤 할 수 있고 레알도 실점을 꽤 할 수 있는 양상에서 레알이 살짝 한두 골 정도는 앞설 수 있는 흐름이 될 거다. 네.
네, 장현님은요?
저는 조금 요거는 좀 다른데요.
같은 예상인가요?
경기 운영에 대해서 난타전이 될 거라고 한현님은 보셨고, 저는 의외로 마우리치오 사리 감독이 이
오, 네.
아, 수비적으로?
경기는 상당히 수비적으로 나가면서 앞선에 있는 인시네나 뭐 다른 메르텐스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또 레알 마드리드 출신인 까예온 선수 같은 선수들을 충분히 활용하는 효율적인 역습 형태로 나올 것이다.
네.
왜 그러냐면 이 나폴리 같은 경우가 홈에서의 승부를 분명히 볼 겁니다. 홈 승부를 보기 위한 1차 원정은 상당히 조심스러운 운영이 전 될 거라고 개인적으로 보고 있고, 레알 마드리드의 폼이 지금 베일 빼고는 지금 다 복귀가 됐어요. 뭐 모드리치, 하메스, 까르발. 근데 이제 문제는 제가 필입니다. 느낌에 과연 이 선수들이 어느 정도 몸 상태가 될지 모르겠는데 의외의 실책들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 거기에 있어서 최근 나폴리의 순간적인 역습 형태의 속도나 조직력, 지난 볼로냐전 7골을 넣었을 때 팀 분위기나 전체적인 공격의 전환 시의 조직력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결정력을 분명히 발휘할 것이다. 개인적으로 1대1 봅니다. 1대1. 네, 의외로 나폴리가 좋은 결과를 내고 홈으로 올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근데 나폴리가 수비적인 전략으로 나올 수 있는 확률은 꽤 높아요. 근데 이제 제가 왜 난타전 말씀을 드렸냐면 그렇게 하더라도 레알이 예를 들어 먼저 득점을 하게 되면 나폴리는 결국 자신들의 공격력을 발휘할 수밖에 없는 흐름이 올 가능성이 높고 거기서는 이제 나폴리도 어느 정도 이제 치고받는 흐름으로 나올 것이다. 이제 뭐 그런데 어찌됐건 저는 뭐 나폴리가 예를 들어 수비적으로 초반에 계속 지키더라도 레알이 그 상황에서도 한두 골 정도는 앞설 수 있다. 그거는 이제 레알은 사실은 또 라리가에서 그런 형태로 지키는 팀들도 <laughs> 많이 상대를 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주전급 멤버들이 몸 상태가 설사 100%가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다 돌아온 상황에서의 레알이라면 제가 봤을 때는 나폴리보다는 그래도 홈에서는 우위에 있다고 봅니다.
네. 두 분이 보는 챔피언스리그 16강 1차전 프리뷰를 겸한 승부 예측 잘 들었습니다. 저도 이제 간을 다 봤으니 예측을 <laughs> 해야 하는데요. 아, 굉장히 어렵게 만드셨어요. 왜냐면 첫 번째 두 경기의 예상이 다 같기 때문에 다르게 해야 될 의무가 느껴지는데 사실 저도 비슷한 생각이거든요. <laughs> 어디서 과연 승부수를 띄우느냐의 문제인 것 같은데
아스날 승 뭐 이런 거 하면 되죠.
아니요, 그건 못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차라리 그러면 저는 바르셀로나에 한번 승부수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 뭐 바르셀로나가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
네. 저는 그럼 첫 번째 파리 생제르맹과 바르셀로나의 경기는 간신히 운이 따라준 바르셀로나가 승리를 한다 로 두 분과 조금 다르게 가도록 하겠고요.
원정 승리요. 네.
왠지 올킬 할 것 같은데 신아영 씨가.
자, 뮌헨과 아스널의 경기는 사실 뮌헨 승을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원래 이렇게 간 보고 들어가는 게 승률이 더 높아요.
네, 맞아요. 자, 마지막 경기. 저는 나폴리 승 갈까요?
괜찮아요.
갈까요? 갈까요?
나폴리 승.
네, 갈 수 있어.
<laughs> 갈까요?
네.
알겠습니다. 가겠습니다. 과연 다음 주에 누가 웃게 될지.